뭐해? 태열이 올라와가지고 soothing 젤 바르는 중. 음. 손으로 발라도 되지 않아?
응.
근데 서원아, 너 왜 이렇게 뜨거워?
불타는 남자거든요.
육태우 먹는 학교실 갔다 올까?
아니. 이 자세가 맞아?
이게 앉아서 자지 말고 이렇게 내려서 자. 응?
힘들다 진짜.
숨 쉬지?
응, 숨을 쉬고 있어요, 엄마.
멀리 이룬다 이룬다 하나 둘 셋 넷 멋있는 사나이 사나이
음. 서원이가 얼굴 더 작아.
응, 맞아.
많고 많지만 언제 꼬집으니까 울지 얘가.
그치 않아. 안 꼬집었어.
아니야, 얘 문제가 있어. 성원아, 이렇게 열심히 쳐다본다 할아버지를. 아유 이쁘니.
턱이 없어요.
우리 성원이 튼튼하고 이쁘고 건강하게 자라자고. 아싸 이야 이야 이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성원이에요?
트림 시킬 때 진짜 귀여운데.
응.
근데 이런 조명은 아니야. 낮에 내가 꼭 까먹잖아. 응? 배가 고팠어? 자꾸 좀비가 되지 마. 밤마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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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빠 엄마는 너가 좀비로 깨어날까봐 항상 노심초사하고 있어. 알겠지? 사람으로 깨어나렴.
영화 산통인가?
음. 아빠 무슨 소리예요?
좀, 좀비 되지 말자.
너무 힘들어?
귀다가 넣고 하는 거예요, 아빠.
트름 타임.
트름 해볼게요. 엄마한테 기댈 거야? 그래.
아저씨,
저 외계인이 나타났다 아니죠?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아, 주름 생겨. 아이고. 오줌 걷지 말고. 아이고, 아이고. 응.
아저씨 괜찮아요?
자, 탄다. 오, 잘했어요.
오.
아이고, 잘했어요. 한 번 더. 아까 아침이야. 이제 눈 떠. 아까
밤에 잠을 자. 아침에 일어나고.
아침에 눈을 뜨는 거예요.
음.
음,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응. 음, 음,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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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응. 다시 한번. 음, 어우 잘하네. 다시. 음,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다시. 음, 그래 힘주는 거야. 응. 어, 잘하고 있어. 음, 어이구 잘하고 있어. 다시 한번 힘줘. 응, 응, 아, 음, 응,
진짜 그 말에 맞춰 힘주고 있어.
어, 잘하고 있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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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 힘 한 번 더. 힘 줘. 다 넣었어요? 이제 편해요? 이제 갈아도 돼요?
이게 찝찝하니까 이 다리 이렇게 안 내리네 이렇게. 아저씨 약간 다 싸운 거 아니었어요?
어, 잘한다. 그걸 맞게 알아들어.
<laughs>
엄마, 맞게 알아듣네. 힘 줘 한 번 더.
아빠 엄마고?
뭐 뭐.
오, 오, 너 앞뒤로 아빠 놀랐다.
다 쌌다 이제. 오줌 누는 거 다 쌌다.
아빠 째려보는 거야 너 지금? 아빠 손 오줌 싸놓고 지금.
그래 봐. 시원해?
문서원, 문서원. 잘 거야, 더 놀 거야? 응? 잘 거예요, 더 놀 거예요? 놀고 싶어요? 놀고 싶은 거지, 이 몸짓은? 어, 알았어. 아빠 내가 펀치, 아빠 펀치, 아빠 펀치.
양양 펀치, 아빠 펀치, 펀치, 펀치.
하지 마라.
이게 뭐야? 내 얼굴이야.
아이, 졸려.
아쁨, 얼굴 되게 졸리네. 잘생겼어, 못생겼어?
음.
음. 아빠 저리가? 금복주가 되어볼까요? 볼리땡. 갈 거지? 누워볼까, 아빠랑? 현실 육아. 힘들어서 뻗어버린 엄마와 놀아달라는 아들내미. 끼우, 엄마 나와 끼우, 나랑 놀아줘. 끼우.
어, 그래.
어, 아저씨인 줄 알았어.
그러면은 내가 마음이 같네.
더. 어, 어이구, 잘하고 있어. 어, 잘했어. 음. <laughs> 다 넣은 거야?
확실해?
확실해? 다 넣었어요? 그만할 거야, 이제? 확실하지? 할머니 닦아준다. 그러고 나서 또 닦을 때 쭉쭉 나오지 마.
더 쌀 거야, 안 쌀 거야?
야, 그걸 애들이 아냐.
응?
나오고 사는 거 너만 사는 거.
응가, 응, 응. 그 똥은 누는데 오줌까지 갈기지는 마.
오줌까지 쌌어. 손 앞으로.
오, 응.
오, 고개도 돌렸네.
잘했어요.
그럼 엄마가 그쪽 다시 가야 되니? 너 포기했지? 들어. 그렇지. 인생 쉽지 않지? 해봐. 하나, 둘, 셋. 서은아. 하나, 둘, 셋. 으짜. 그렇지? 오! 할 수 있어. 서은아가 지금 배가 터지실 것 같아요. 근데 또 찝쩍거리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백육십 드시고요. 더 먹고 싶다고? 그만 먹자. 배 터져. 문사원. 서은아. 문사원. 부었다. 많이 먹어서. 문사원.
음,
네. 아이, 귀여워요. 우이.
음. 아, 이뻐.
하프. 오늘 좀 씻고 나왔더니 미모가 괜찮네요. 으아. 천아, 눈 좀 크게 떠봐. 엄마 머리띠 할래? 이거 별론 것 같아.
별로야?
재현아, 얼음 됐어, 얼음. 아니, 왜 얼음 됐어, 아가씨?
<laughs> 왜 그래?
왜?
애기야.
삐졌어?
재현아.
채연아, 왜 심술 났어?
왜, 왜, 왜 그래? 너 뭐야?
봐봐.
<laughs>
턱, 턱 이렇게 해야지. 심술 났어?
엄마야.
음, 째려보지 말고. <laughs> 엄마 째려보지 말고.
얘 이렇게 때?
야, 알았어, 알았어. 얘들아, 여기 와봐.
아, 안녕. 응.
둥이.
둥이들, 채원아.
채원아. 아이고, 아이고.
채원아. 어, 이뻐요. 우리 애기들.
채원이 조용하네?
어머.
선우가 있으니까 좋아?
좋아. 니네 그래 같이 붙어 있었어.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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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채원이만 엄마 봐주면 딱인데.
채원아. 그런 거 몰라?
이제 다 따라가네. 아,
문창원
너만 안 울면 돼. <laughs> 눈 봐.
자리 조정 좀 하실게요. 축하해, 오십 일. 어?
오십 일 축하해.
어? 용자가들.
아, 니네들 꼭 팔자 낀 것 같다, 야.
어머, 어머, 그러네. 사이 좋다, 너네.
야, 오늘 첫 팔짱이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사이가 좋네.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왜 그래? 기분 좋다가.
신난다.
<laughs> 저기 봐.
와, 신난다.
현아, 할머니가 아빠랑 먹으라 그랬다고 할머니 지금 눈 안 마주치는 거야?
<laughs> 혼자 있고 싶어요.
아니에요, 할머니.
어휴, 성질머리. 어휴, 이 심술, 심술 쌓인 거 봐, 보래. 어.
재원아, 이쁜 재원이, 까꿍.
할아버지도 안 쳐다봐?
째려본다.
<laughs>
<laughs>